교회를 헬라 말로는 신약 성경 원어로는 에클레시아라고 합니다. 에클레시아 무슨 뜻입니까? 불러냄을 받은 무리, 부름을 받은 무리, 불러냄을 받은 사람들의 공동체, 그런 뜻입니다. 에클레시아, 불러냄을 받은 사람들의 집단. 독일 말로는 Gemeinde라고 합니다. Gemeinde, 공동체라는 말인데 불러냄을 받은 사람들의 공동체라는 뜻이죠. Gemeinde. 우리말은 교회, 가르칠 교자를, 한자에 가르칠 교자를 써서 교회라고 합니다. 진리를 가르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회합, 모임, 집단, 그런 의미에서 교회라고 합니다. 라틴 교부들은 교회를 Communio Sanctorum이라고 했습니다. Communio Sanctorum. 교제 공동체, 격려 공동체라는 뜻입니다. Communio Sanctorum. 라틴 말로 그렇습니다. 라틴 말로 교회를 그렇게 규정했습니다. 우리가 함께 본 오늘 본문 24절도 보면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그랬습니다. 지금 교회를 말씀하고 있는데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집단, 공동체. 그게 교회라는 겁니다. 교회는 성도들이 서로 격려하는 공동체 맞습니다. 옛날 광야 생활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가 약 200만 정도 됐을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성인 남성만 계수해서 출애굽할 때 60만이었으니까 여성들이라든가 아이들까지 다 합하면 약 200만 정도가 됐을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그 많은 사람들을 모세가 혼자 다 돌보고 격려할 수는 없었습니다. 백성들끼리 서로 격려했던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당시 그 이스라엘 공동체도 격려 공동체였습니다. 애굽으로부터 불러냄을 받은 격려 공동체, Communio Sanctorum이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우리말로 배움의 공동체일 뿐만 아니라 격려 공동체입니다. 왜 그럴까요? 세상살이도 어렵고 힘들지만 교회 생활, 신앙생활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교회 생활에는 여러분 잘 아시듯이 늘 체험하시듯이 은혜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얼마나 많은 시험과 아픔이 있는지 모릅니다. 자칫하면 상처받고 자칫하면 실족하기 쉬운 곳이 이 교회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꼭 격려가 필요합니다. 터툴리안이라고 하는 유명한 교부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제자를 사도라고 하고 사도의 제자들을 교부라고 하는데, 그 터툴리안이라고 하는 유명한 교부가 일찍이 교회를 뭐라고 했죠? 노아의 방주라고 했잖아요. 처음에는 노아의 방주를 통해서 하나님이 의인들을 구원하셨고, 이 세상 마지막 날에는 교회를 통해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신다는 뜻에서 교회를 노아의 방주라고 했습니다. 노아의 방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배에는 노아의 8 식구와 많은 짐승들이 함께 타고 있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방주에는 하늘로 향한 창 하나밖에는 없었습니다. 작은 창 하나밖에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공간에, 그 답답한 공간에 노아의 8 식구와 온갖 짐승들이 1년 이상 살았잖아요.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전 자주 생각해 봅니다. 얼마나 갑갑했을까요? 얼마나 공기가 탁했을까요? 짐승들이 날마다 서로 지지고 볶으며 싸웠을 테니까 얼마나 시끄러웠을까요?
그러나 그들은 그 답답한 방주 안에서 1년을 잘 견뎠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의 낙오자도 없이 다 그 방주를 통해 구원받았습니다. 만약 갑갑하다고 그 방주에서 누가 탈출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됐을까요? 당연히 다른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수장됐겠죠. 교회도 그와 꼭 같다는 겁니다. 때로는 고약한 냄새도 나고 시끄러운 소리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게 다 우리에게 상처가 되고 모진 아픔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교회를 버릴 수 없습니다. 교회를 떠날 수 없습니다. 교회에서 탈출할 수 없습니다. 교회야말로 이 마지막 시대의 유일한 구원의 방편이기 때문입니다. 구원의 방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든 이 안에서 견뎌야 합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게 격려입니다. 서로 돌아보며 위로하고 격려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Communio Sanctorum입니다. 격려 공동체. 자, 그럼 교회가 이렇게 보다 확실한 격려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선 열심히 모이라고 합니다. 모여야 한다고 합니다. 25절을 보십시오. 오늘 본문 25절을 보십시오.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구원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여기서 구원한다는 말씀이 바로 격려한다는 뜻입니다. 잘 격려해서 잘 위로해서 어떻게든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여러 가지 시대적인 징후가 주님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말할수록 더욱 모이기에 힘쓰라는 겁니다.
여기 보십시오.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 지금 그냥 모이기를 피하는 게 습관이 되어버렸습니다. 종말로 갈수록 이제 이런 현상이 더 심해진다는 겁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 다 그렇게 한다고, 그런 습관에 젖는다고 거기 따라가지 말고 너희는 오히려 성도들끼리 서로 격려하며 권해서 더 열심히 모이라는 거예요. 모이는 일에 열심을 품으라는 겁니다. 마지막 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교회는 마지막 시대의 유일한 구원의 방주이기 때문에 절대 모이기를 폐해서는 안 된다. 현실은 어떻습니까? 말씀드린 대로 마지막으로 가면 갈수록 점점 더 안 모입니다. 더 열심히 모이기는커녕 더 열심히 안 모이는 추세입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열심히 모이고 있을 때 주님이 오셨다. 얼마나 복될까요? 다 흩어져서 어디에 사는지 어디에 있는지 어디서 무엇을 하는지도 모를 때 주님 오셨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열심히 모여서 서로 붙잡아주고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 주님이 재림하신다면 그 성도들은 영원히 행복할 겁니다. 다음, 교회에 모여서 꼭 주님을 만나야 합니다. 사실 우리가 교회에 열심히 모이는 이유는 교회에서 주님을 뵙기 위해서입니다. 서로 격려하며 붙잡아주며 위로하며 용기를 불어넣으며 열심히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유는 주님을 뵙기 위해서입니다. 마태복음 18장 20절에서 주님이 뭐라고 약속하셨습니까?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주님의 약속이십니다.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주님 지금 이 자리에 계신다는 거예요.
신자들은 교회에 모이면 꼭 주님의 격려를 체험해야 합니다. 우리는 아무런 개념 없이 아무런 생각 없이 맹목적으로 교회 나오는 게 아닙니다. 목사를 만나기 위해서 교회 나오는 것도 아닙니다. 우선적으로 주님을 뵙기 위해서 나옵니다. 주님을 뵙고 주님의 격려를 체험하기 위해 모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말씀을 통해, 기도를 통해 주님이 우리와 지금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느끼고 체험하며 힘을 받기 위해 교회 나오는 겁니다. 교회 나와서 주님을 예배하면서도 가슴이 공허하면 그건 곤란합니다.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주님의 스킨십을 내가 피부로 느껴야 됩니다. 비록 소수가 모였을지라도 이 자리에도 지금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런 확신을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아, 은혜 받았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면서 마음으로 큰 감동을 느꼈다. 그럴 수 있는 거잖아요. 공허하면 주님을 뵙고 주님을 체험한 그런 느낌이 없으면 우리가 그런 고백을 못 하잖아요. 다음은 꼭 형제를 만나야 합니다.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우리에게는 주님의 격려도 필요하고 또 이웃의 격려, 형제의 격려도 꼭 필요합니다. 마치 노아의 8 식구가 방주 안에서 서로 격려하며 1년 이상을 잘 버텼던 것처럼 우리도 그런 게 꼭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요즘은 점점 사람들이 교회 나와서 형제 만나는 일을 기피합니다. 몰래 와서 예배만 드리고 겨우 주님께만 눈도장을 찍고 달아나듯이 교회를 떠납니다.
그래서 요즘은 숨어서 예배 드리기가 좋은 큰 교회로 많이 가잖아요. 큰 교회는 무엇보다도 익명성을 보장받을 수 있으니까. 수천 수만 명이 되는데 나 하나 안 나타난들 누가 신경을 쓰겠습니까? 여러분, 누구나 교회에 나온 이상 그 사람도 공동체의 일원입니다. 우리는 다 공동 운명체가 된 겁니다. 따라서 형제를 기피할 게 아니라 능동적으로 만나야 합니다. 끝까지 객으로 남거나 고립을 자초하는 것은 결코 신앙적으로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부단히 서로 격려해도 될까 말까인데 무슨 수로 혼자서 끝까지 버티겠습니까? 나는 굳이 남을 격려할 생각도 없고 남의 격려도 받을 생각 없다. 그건 곤란합니다. 그건 정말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열심히 교회 모이되 이 마지막 시대의 최후의 방주인 교회에 열심히 모이되 주님도 만나시고 동시에 형제도 만나셔서 올해는 주님의 체험, 주님의 그 위로의 체험, 격려의 체험도 많이 하시고 또 성도 간에도 아름다운 격려를 많이 성취하셔서 가장 건강하고 가장 아름답고 가장 은혜로운 한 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